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지금 또 변수가 뭐냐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영어가 지금 절대평가 바뀌었단 말이에요.
아, 맞습니다.
지금 사실 이제 영어 절대평가가 된 건 사실 인문 자연계 쪽에서는 사실 뭐 그 체감하는 게 어차피 점수화가 됐으니까 국어, 수학, 탐구도 있고, 근데 우리 예체능 특히 체대 입시 쪽은 실기가 있잖아요.
네. 네, 네. 음, 음. 네네.
근데 저는 사실 좀 그 항상 대학에서 그 수능을 계산식을 만드는 그 분들이 저는 예체능 계열 학생들에 대한 어떤 고려가 전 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네.
음.
그러니까 긴밀한 어떤 조성?
어, 어, 왜요?
근데 왜 그러냐면 사실 영어 절대평가가 되면서 사실 뭐 수능의 변별이 뭐 좀 떨어졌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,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서 가장 사실 대표적인 거는 실기의 이제 변별력이 이제 확실히 좀 올라간 건 사실이에요.
어. 네. 음.
그러니까 근데 그 구체적인 예로, 그러니까 영어가 약간 기본 점수화가 됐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영어가 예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고려대학교 체육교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같은 상황이라면 한 이십 점 정도 조금 더 높게 환산이 되거든요.
음. 절대평가돼. 아,
어,
예, 예.
실기가. 오.
아, 아, 이거 수능 점수가.
음,
수능 점수가, 예, 높게 좀 환산이 돼요.
아, 수능 점수.
그러니까 이유 없이 그냥 계산 방법이 그래요.
네.
그냥 뭐 다 설명드리고, 예.
아, 봐. 아.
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의 어떤 상위권 학생들과 하위권 학생들이 좀 차이가 좀 줄어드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그만큼의 또 어떤 실기 변별이 또 생겼던 부분들도 있고요.
어.
그리고 가장 큰 부분은 영어 절대평가가 되면서 대학들이 이제 수능 반영 방식을 다 바꿔버렸어요.
네네.
싹 다.
어,
그러니까 아마 뭐 공신님도 좀 이렇게 요강 보시면 이렇게 좀 새롭게 막 다 발표하잖아요.
네네. 음, 음.
근데 완전히 다 바뀌었어요. 아, 예, 그러면서 그 수능의 계산식 같은 것도 다 바뀌면서 이제 실기가 중요했던 대학이 실기가 되게 약해지고, 그리고 실기가 되게 별로 안 중요했는데 막 되게 세지고.
어, 그래요? 네. 음.
그러니까 이게 분석을 해보면 올해 그 어떤 구멍의 대학들이 되게 많아요.
오. 구멍!
예, 구멍의 대학.
전문 용어 나왔어요.
예, 그러니까 요 왓썹같이 구멍의 대학이 <laughs> 이게 되게 많이 생겼는데,
어, 어,
아니, 네.
아, 갑자기 진지한 얘기 하다가 <laughs> 네, 네.
네.
아니, 왜 빵꾸라고 하잖아요.
<laughs> 아, 빵꾸.
원래 입시 용어예요.
네.
입시 용어.
<laughs> 네. 근데 빵꾸가 나는 대학이 생겼어요.
빵꾸 나는 거. 예. 네.
지금 여기 자리에서도 갑자기 막 시험 잘 보다가 좀 못 봐서 점수가 좀 떨어졌는데, 야, 어떤 그런 좀 대학이 없을까 막 고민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.
네. 네. 어, 와, 예.
반대로, 반대로 나 점수 되게 좋으니까 이 대학 막 안전빵이야.
예. 음.
근데 그게 안전빵이 아닌 대학들이 있는 거죠.
오.
큰일 날 대학들이 있는 거죠. 막. 제가 표본 보면, 아, 얘 여기 쓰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이 높은 점수가
예.
어우,
어, 진짜?
쓰고 있지? 막 이런 안타까운 아이들이 되게 많은 거죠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바뀌었어요.
어.
네.
왜냐면 지금 완전 혼란이거든요.
네.
말씀하신 대로 이 영어 절대평가되고 뭐 이런 변화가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완전히 기-, 작년 거를 참고할 수가 없을 정도의 상황이 돼버렸잖아요.
맞아요. 네.
이런 상황에서 어떤 가이드 이런 거 없이 그냥 작년 거 보고 그냥 질렀다가
큰일 나요. 큰일 납니다.
어.
그 정도로 많이 바뀌었구나.
예, 그 정도로 많이 바뀌었고요.
네.
음. 네.
그러니까 정말 말하면 어, 이 대학이 설마? 막 이러면서 믿기지 못할 정도로 예, 할 정도가 있습니다.
그 지금 좋아요. 혹시 등급 영어 이 등급제 때문에 제이슨 쌤은 뭐 어떤 입시 실기나 어떤 변화가
네네네. 어, 지금 일단 지금 어, 민중쌤께서 얘기해 주시는 부분을 잘 들어야 되는 게, 일단 체대 입시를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, 이 체대 입시를 지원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점수가 필요한 상황인 거잖아. 첫 번째 점수는 수능 점수, 두 번째 점수는 실기 점수인데, 지금 수능이 바뀌었기 때문에 총 이 두 가지의 점수를 가지고 대학교를 합격을 하냐 못하냐의 상황 속에서 지금 이제 수능 점수가 나온 거야.
네. 예.
그러니까 이 수능 점수를 가지고 내가 실기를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, 내가 실기를 어떤 식으로 치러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전략이 민중쌤께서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영어 등급제. <laughs> 왜,
아, 네. <laughs> 결론은 이 사람 말 믿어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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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방금 얘기해 주신 이제 영어 등급제에 따라서 이제 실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렇죠.
이거예요? 네네네. 네. 아, 전반적으로 얘기해 주시면은 이제 거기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제 실기로 들어가서 방법까지.
예, 맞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맞습니다.
어, 좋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하도 이거 맞죠? 이건가? 거지 같다고요? 좋아해요.
아씨, 관심을 드리겠습니다.
핑크. 아주 신나죠. 제 얼굴이 티나이지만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아니었어요. 보자. 쫄지 마세요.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 아, 사랑합니다.